교육부가 고교 학점제를 전면 도입하기로 함에 따라 지역 간 교육 격차를 우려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는데요. 전국 최초로 충주교육지원청이 지자체와 경찰이 함께 고교발전 선포식을 마련하고 미래인재 육성을 위해 함께 노력해 나갈 것을 약속했습니다. 이윤영 기자입니다.
오는 이천이십오 학년도부터 고교 학점제가 전면 도입됩니다. 고교 학점제란 대학처럼 학생들이 교과를 선택하고 강의실을 다니며 수업을 듣고 졸업에 필요한 학점을 이수하는 제도로 지난해 마이스터고에 처음 도입됐고 내년부터 특성화고와 일반고에 단계적으로 도입됩니다. 학생 한 명 한 명이 자신의 진로와 적성을 찾아 자기 주도적 미래 인재로 성장하도록 지원하겠다는 취지입니다. 하지만 지역 간, 학교 간 교육 격차에 대한 우려도 높아지고 있는 상황. 이에 충주교육지원청이 충주시와 충주경찰서, 충주지역 열한 개 고등학교와 충주고교발전 선포식을 개최하고 미래인재 육성에 힘을 모으기로 약속했습니다. 지자체와 경찰, 일선학교가 함께 고교발전협의회를 결성한 건 전국에서도 처음 있는 일입니다.
충주시와 또 충주경찰서가 역할 분담을 통해서 아이들을 지역의 중심, 인재로 키우기 위한 또 삶의 주도성을 아이들 스스로 가지게끔.
이에 따라 충주지역 열한 개 고등학교는 고교 학점제를 대비한 학생 맞춤형 프로그램을 마련하고 충주 예성여자고등학교에 사억 오천만 원을 들여 온라인 공동교육과정 거점센터를 설치해 도내 육십여 개 고등학교 간 특색 교육과정을 공유함으로써 과목 선택권을 대폭 확대할 계획입니다. 충주시는 교육 경비와 통학버스 지원을, 충주경찰서는 학교폭력 예방과 등하교 안전망 구축에 적극 나설 방침입니다.
앞으로 우리 아이들이 무엇을 원하든 교육으로 그것을 뒷받침해주고 힘이 되어줄 수 있는 체제를 갖추고 더 열심히 후원할 수 있도록.
학교 발전과 미래 사회에 살아가는 우리 교구생들의 역량 강화에 학생들을 기여한다는 점에서 많은 기대가 됩니다.
고교 학점제의 성공적인 안착을 위한 교육계와 지역사회의 공조가 교육격차 양극화의 대안이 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CJB NEWS 이윤영입니다.